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? 예. 아, 와, 와. 미안해, 저번에. 아니. 이제 확실히 알겠어, 이제 내가. <laughs> 반가워, 반가워. 예. 어이, 반가워요. 어.
안 쓰고 하시는 거예요? 사회자가 많이.
안녕하십니까. 준현 후보의 승리를 위한 선거대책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큰 24년 3월 17일 더불어민주당 세종시을 국회의원 후보 강준현. 네.
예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세종시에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민주당이 만든 도시입니다. 그 앞에는 늘 민주당이 있었고 민주당의 선두에는 강준현이가 있었습니다.
이태원 참사, 오송 참사, 채수근 상병, 디올백, 주가 조작, 양평고속도로, 이거 책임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. 빨리 우리가 견제하고 감시해야 되지 않나. 아시겠지만은 거부권 행사를 총 9건을 했습니다. 절대 우리 민주당이 150석 이상, 아니 200석까지 돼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? 한 석 한 석이 중요합니다. 반드시 민주당 승리를 해서 우리 윤석열 정권 반드시 견제하고 반드시 심판합시다, 여러분. 강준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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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빵! 우리 몸도 균형이 깨져버리면은 몸이 아픕니다. 저렇게 독선적인 정부를 견제 못하면은 균형이 깨져버립니다. 아픕니다. 아프면 누가 아픕니까? 대통령이 아픈 게 아니고 국민이 아파요. 제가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59년 살았습니다. 어느 누구보다도 이 문제의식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경제가 어렵고 민생이 어렵습니다. 세종시는 지금 인구 유입이 정체되어 있습니다. 지역 내 불균형이 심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제가 그동안에 국회에서 횡재세 도입을 주창했고 부자감세 철회를 주창했고 대통령 집무실, 국회 세종의사당, 국가산단 유치, 공공택지 유치, 조치원 비행장, 광역철도망, 고속도로, 연결도로 우리 정부 때 한 겁니다. 우리가 한 겁니다. 이해찬 대표님 한 거고 노무현 대통령이 한 거고 저희들이 한 겁니다. 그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뭘 해야 되냐? 조치원의 창업 벤처타운, 우리 북부 전위전동소 등의 일반 산단 맞습니다. 이걸 연계해서 스마트 산업밸리를 만드는 거예요. 한 3만 명 고용 가능합니다. 더불어서 인구 유입이 되면 주거나 교통이나 교육이나 문화, 자족기능 당연히 해드리겠죠. 저도 초심 안 잃지 않겠지만 우리 노무현 대통령 자존심 지켜드려야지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하겠습니다. 노무현의 자존심, 세종시의 자존심, 대한민국의 자존심, 우리 세종에서 시작합시다, 여러분!